네, 밑손 뽑기 발 스텝을 한번 제가 밟아보겠습니다. 밑손 뽑기는 1번 발 3번, 6번 발 1번을 하는 겁니다. 1번 발 먼저 해보겠습니다. 1번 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렇게 1번 발을 이렇게 3번을 하시고요. 6번 발 터널발을 할 겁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네, 밑손 뽑기 발 스텝은 1번 발 3번, 6번 발 1번인데요. 한 번 다시 한번 하고 해드리겠습니다. 1번 발 3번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6번 발 할 차례입니다. 6번 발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네, 밑손 뽑기 발 스텝이었습니다.
뽑기 1, 2, 3를 한번 세 가지 버전 해보겠습니다. 1번 발, 1번 발, 다시 한번 1번 발. 자, 마무리는 요건 이제 기본 버전이에요. 그죠? 여기 기본입니다. 자, 이제 1. 자, 2 한번 해보겠습니다. 2는 목뒤 손으로 안세진이 3번 발, 3번 발 들어주고, 다시 한번 여기서 이제 터널발로 한번 들어갈까요? 그래서 이제 밑손 뽑기. 자, 1번 발. 발을 아셔야 돼요. 1번 발. 자, 이번에는 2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오는 거 이렇게 뒤에서 보시면 이렇게 조이는 거예요. 이렇게 2. 밑손. 그리고 적당한 양큼 one turn 하세요. 그래서 여기서 돌려놓고 여기서 남자가 돌려서 이게 2 버전이 되겠습니다. 3 이렇게 잡았죠. 그러면 그대로 등 뒤 손발 이 세 개를 연달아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틀리니 내용이 약간 틀리니까. 그래서 이번에는 허리에 손으로 목으로 보내요. 이렇게. 그래서 다시 또 밑손 뽑기.
밑손 뽑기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번에는 안세진이 7번 발로 건너가서, 자, 여기서 터널 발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밑손 뽑기 1, 2, 3가 됐습니다. 자, 구독해 놓으시면은 다음에는 또 닭꼬치 1, 2, 3라든지 목걸이 1, 2, 3 세 가지 버전을 계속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구독해 놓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